Directions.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answer three questions. For each question, begin responding immediately after you hear a beep. No preparation time is provided. You will have fifteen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s four and five, and thirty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 six.
Imagine that you are talking on the telephone with a colleague.
What is the most popular type of animal to have as a pet in your town? And what kind of pet do you have?
Begin speaking now.
If I want a pet, where can I buy it in your neighborhood?
Begin speaking now.
When you are thinking about which pet to raise, what do you consider the most? Price of pet food, easy access to information, size of the pet.
Begin speaking now.
안녕하세요. 해커스 토익스피킹 세이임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만나면 죽는 파트 쓰리 문제들 직접 실전 도전해보셨나요? 자, 포맷의 변화에 대하여 이 일 탄 앞 위에 있는 강의에서 더 상세히 설명드렸으니까 혹시 안 보고 오신 분은 포맷 변화 더 많이 보고 오세요. 자, 우리 그럼 지금부터 오늘 도전하셨던 문제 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는 pet, 애완동물과 관련된 토픽이었습니다. 토픽 자체가 정말 극한이었죠. 한마디로 너무 어려웠어요. 자, 우리가 항상 내가 좋아하는 토픽만 시험에 나온다는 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토픽이 어렵지 않았는데 문제 자체가 어렵게 나올 때도 있죠. 그러니까 토픽도 다양하게 보시고 또 돌발 문제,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런 문제들도 꼭 풀이하고 가셔야 돼요. 자, 우리 그럼 요점 정리 살짝 다시 해보자면은 question four 같은 경우 when, what, where, would you, how long, how often do you think 같은 의문문이 항상 두 개씩 출제되고 question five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의문문이 두 개가 한꺼번에 나오거나 아니면 reason, why 같은 이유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옵니다. 자, 또 육 번 같은 경우 조금 더 목표 레벨이 높을수록 길게 서술하셔야 되고 생소한 돌발적인 토픽을 미리 준비하시고 순발력을 발휘하는, 그러니까 first, second이 잘 안 잡힐 때는 거짓 예시를 빠르게 만드는 이런 습관, 이런 연습도 미리미리 필요해 보여요. 자, 좋습니다. 오늘 문제 question four부터 보도록 하죠. 자, 먼저 What is the most popular type of animal to have as a pet in your town? And what kind of pet do you have? 이렇게 물어봤죠. 의문문 자체가 너무 길어요. 문제가 나오고 예전에 준비 시간이 없었는데 이제는 준비 시간 일, 이, 삼 이렇게. 자, 그러니까 문제를 파악하는데 물론 삼 초는 매우 짧지만, 자, 그래서 필기도 할 수 없지만 너무 짧죠. 그렇지만은 문제를 파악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는 시간이에요. 자, 너희 지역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애완동물은 무엇이고 너는 어떤 동물을 가지고 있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이런 경우 우리 지역에서는 인기 있는 동물이 없고 나도 기르는 동물이 없다라고 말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받아주시는 게 내용을 좀 더 다채롭고 채점자가 원하는 방향의 답안을 만들기가 편합니다. 자, 가볼까요? 자, 힘드셔도 레벨 육 버티는 답 같이 보도록 하죠. 자, I think dogs are very popular. 자, 강아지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And I also have a dog. 저는 또 개가 있는데 He, her name is Oki. It is a Bichon. 이랬죠. 자, 비숑인 오키라는 강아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알고 보면 질문에 대답을 다 하긴 했어요. 아주 간단간단한 문장이지만은 질문에 다 대답을 했으니까 어느 정도 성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또 만점 답안으로 연습해 보실게요. The type of animal we love the most is definitely a dog. 자, 우리가 좋아하는 동물의 종류는 당연히, 당연히 강아지입니다. Since dogs are friendly and lovely. 자, 개들은 아주 친근하고 그리고 사랑스럽기 때문에 many of the people in my town raise dogs at home. 그래서 우리 지역의 많은 사람들은 집에서 강아지를 기릅니다. My lovely dog is a Bichon and her name is Oki. 제가 제, 제 강아지는, 사랑스러운 강아지는 비숑이고 그리고 이름은 오키입니다. 이렇게요. 자, 이 동물을 지칭할 때 여잔지 남잔지 모를 때는 그냥 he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내가 기르는 강아지 같은 경우는 성별을 알 테니까 her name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 번.
If I want a pet, where can I buy it in your neighborhood? 자, 질문이 너희 동네에서 어디로 가면 애완동물을 구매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죠. 의문문의 형태가 한눈에 싹 안 들어올 수 있어요. 준비 시간 삼 초. 하나, 둘, 셋 있으니까 아, 만약 내가 동물을 원하면 애완동물을 사고 싶다면 뜻이 되겠죠? 어디에 가야 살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면 대답을 역시 힘들어도 레벨 육. If you want a pet, 자, 애완동물을 원한다면 go to the pet shop으로 가라. There is a pet shop. 자, 애완동물 샵이 있는데 and there are many animals. 동물들이 많아요. You can buy any animals. 무엇이든 살 수 있어요. 이런 식의 대답이 된 거죠. 사실 pet shop에서 모든 종류의 동물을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죠? 자, 그렇지만은 최대한 열심히 대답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질문에 다 대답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만점 답안. If you want a pet, 만약 당신이 애완동물을 원한다면 you should go to the pet shop으로 가세요. 이렇게 일단 질문에 대답해주고 They have many kinds of animals. 많은 종류의 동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매하고 있다는 거죠. Such as dogs, cats. 우리 이거 단어 알고요. Parrots. 이거는 앵무새란 뜻이고 and fish. 그리고 자, 이 새들만 파는 게 아니라 fish, 물고기도 판매합니다. It is always good to visit a place that is certified. 무슨 뜻이죠? 공식 판매처. 공인된 장소를 가는 게 좋다. 그러니까 공식 판매처에서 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번엔 육 번입니다. When you are thinking about which pet to raise, what do you consider the most? 자, 만약에 당신이 어떤 애완동물을 기를까를 고민한다면 가장 고려할 만한 요소는 무엇이냐? 자, price of pet food. 이 애완동물의 음식, 먹는 사료 가격. Easy access to information, 쉽게 얻을 수 있는 정보. Size of the pet, 애완동물의 사이즈. 자, 그러면 세 가지 중에 당신이 가장 고려하는 건 무엇입니까? 자, 여기서 지금 보면은 세 가지 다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사이즈를 골랐습니다. 자, 그럼 우리 힘들어도 버티는 레벨 육 답안 같이 보실게요. 충분히 쉬운 언어로도 다 대답할 수 있어요. 같이 볼까요? I consider the size of the pet을 저는 고려합니다. The first point I want to say is that my home is small. 우리 집은 작아요. This means I can't raise a big dog. 자, 저는 큰 개를 기를 수 없어요. 여러분 발음해보세요. I can't raise 해보세요. 시작. I can't raise a big dog. 약간 오버스럽긴 하지만 자연스럽게. 또 second, some people um, complain a lot. 어떤 사람들은 불만을 말해요. Some people um, don't like big dogs. 안 좋아해요. So um, um, therefore, size is a big matter. 그래서 사이즈는 아주 큰 문제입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역시 어렵지 않은 언어로도 충분히 대답이 가능해요. 자, 만점 답안 보셔야 되겠죠? 저는 어떤 애완동물을 구매할까, 어떤 동물을 기를까라고 고민할 때에 저는 아무래도 사이즈를 신경 씁니다. 자, 봅시다.
I consider the size of the pet when considering which pet to raise. First, 첫 번째. I'm living in a tiny studio. 스튜디오가 무슨 뜻이냐면 원룸이란 뜻이에요. It is even too small for a single person. 한 명이 살기에도 너무 좁죠. This means I can't raise a big dog. 그래서 저는 큰 개를 기를 수 없습니다. Second, 두 번째. A big dog can frighten others living in the apartment. 자, 큰 개는 다른 사람들, 같은 아파트에 사는 주민을 두렵게 할 수 있다. 자, 왜죠? Because some people are scared of big dogs. 왜냐면 어떤 사람들은 큰 개를, 큰 애완동물, 큰 개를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자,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 큰 개를 좋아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작은 개를 좋아하고 또 누구는 그냥 애완동물 자체를 좋아하지 않고 이거는 그저 개인의 취향이겠죠? 그래서 답안은 그냥 답안일 뿐이에요. 채점자가 아닌데? 나는 좋은데? 이러면서 감점하지 않아요. 자, 볼까요? They'll complain a lot. 아주 많이 불만을 말할 거고 I don't want to disturb other people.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되고 싶지 않다. Therefore, size is a big matter. 그러므로 사이즈가 중요합니다. 이렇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질문에 대해서 자, first, second에 아주 타당한 이유로 그렇지만 영어는 어렵지 않죠. 작으니 우리 집이 좁아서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의 답안을 만들어 봤어요. 자, 예시 답안도 가능하겠죠. I consider the size of the pet when considering which pet to raise because some people are scared of big dogs. 어떤 사람들은 big dog을 무서워하거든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one of my friends um, is raising a dog. 자, 제 친구 중 한 명은 개를 기릅니다. It is a big dog. 그것은 큰, 큰 강아지예요. He's living in an apartment. 자, 그리고 제 친구는 아파트에 사는데 and um, his neighbor didn't like his dog. 그의 이웃이 그의 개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자, she complained a lot. 자, 불만을 많이 말했고 so he had to move out. 그래서 이사할 수밖에 없었죠. 자, therefore, size is a big matter. 그래서 사이즈가 중요합니다. 약간 극단적인 예시이긴 해요. 그죠? 자, 그렇지만은 파트 쓰리 같은 경우 대화가 가능한가, 질문에 답안을 하는가를 보는 거니까 약간 극단적인 거짓 예시도 팍팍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그러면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유월 일 일 이후 파트 쓰리 시험의 변화는 자, 첫 번째 필기를 할 수 있는데 파트 쓰리 같은 경우 필기할 시간이 없죠. 자, 또 삼 초 준비 시간이 주어지는데 문제 파악에는 도움이 되나 여전히 답안을 하시는 데 있어서는 열심히 빡센 공부 필요해 보입니다. 여유는 생겼대 공부는 원래 하던 대로 한다. 다양한 토픽 본다. 잊지 마세요. 자, 우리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른 영상들도 많이 보시고요. 자, 우리 그러면 다음 또 영상에서 다른 만나면 죽는다. 정말 어려운 문제 또 도전 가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